와, 제품을 하나하나 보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가 운전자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봤을 자동차 내 위생 문제. 차 문을 닫은 채로 히터를 틀고 운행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겨울철에는 차량 안의 오염 상태가 눈으로 보이지 않아 특히 더 신경을 쓰지 않게 된다. 하지만 이들의 스팀 탈취제라면 문제없다.
기존 살균제와는 달리 스팀 분사 방식으로 살균과 탈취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신기하면서도 놀라운데요.
일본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으로서 차량 내부의 악취 제거와 살균을 목적으로 한 제품입니다. 150도에서 안정화 이산화염소가 포함된 마이크로 스팀 입자를 분사하는데요. 안정화 이산화염소는 이미 안전성이 입증되어 충치 예방이나 식품 첨가물로 이용되고 있는 탁월한 살균 탈취제입니다.
에어컨과 흡연자를 위한 제품을 차량 사이즈별로 구비해 선택의 폭이 넓은 제품. 타 제품들처럼 연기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 마이크로 스팀 입자를 분사하는 이 제품은 강한 침투력으로 에어컨 내부 구석구석, 시트 섬유 깊숙한 곳에 세균 박멸은 물론 악취 원인 물질을 파괴해 탈취가 가능하다.
짧은 시간에 차 내부 환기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반복 사용 시에도 쾌적한 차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밖에 원터치 방식으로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